자, 7분은 또 끊고 8분을 또 하자고. 오늘 8분까지 하려는데 내가 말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자, 8분까지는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 8분. 자, <clears throat> 제8분, 의법출생분 제8. 의법, 법에 의하여 출생함, 이렇게 다. 요게는 조금 말을 조금 줄여가면서 좀 빨리 갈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의법, 법에 의하여 출생함. 자, 본문을 볼게요. 읽을게요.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로서 보시한다면 이 사람이 얻을 복덕이 얼마나 많겠는가? 이걸 다시 한번 읽을게요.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로서 보시한다면 이 사람이 얻을 복덕이 얼마나 많겠는가? 그 다음에 또 본문을 또 볼게요. 수보리가 말씀드리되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곧 복덕성이 아니므로, 이 복덕성이라는 이거는 뒤에 또 설명이 나오는데, 세존이시, 이거 되게 중요해요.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곧 복덕성이 아니므로, 이게 무루의 복덕이, 복덕성이 아니므로 이 까닭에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에 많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복덕성이 뭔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조스님 이제 서리를 보자고요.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지고 보시에 서면 복어듬이 비록 많으나 성품 자리에는 하나도 이익됨이 없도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지고 보시에 서면 복어듬이 비록 많으나 성품 자리에는 하나도 이익됨이 없도다. 마하반야 바라밀다를 의지하여 수행하며 자성으로 하여금 모든 유에 떨어지지 않으면 이를 복덕, 이기란 말이에요. 마하반야 바라밀다를 의지하여 수행하며 자성으로 하여금 모든 유에 떨어지지 않으면 이를 복덕성이라 이름하도다.
마음에 능소가 있으면 곧 복덕, 마음에 능소가 있으면 복덕성이 아니고 능소심이 끊어져야 복덕성이라 한다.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이게 복덕성이 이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이 까닭에 여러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했단 말이지. 마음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의지하고 행이 부처님의 행과 같으면 이를 복덕성이라 이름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의지하지 않고 부처님의 행을 실천하고 이행하지 않으면 곧 복덕성이 아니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본문을 보자. 만약 또 어떤 사람이 이경 가운데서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녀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한다면 그 복이 저 앞의 복보다 이 말 계속 나와요. 그 재물로 아무리 보시를 하더라도 만약 또 어떤 사람이 이경, 금강경 가운데서 사구게만이라도 해야 돼. 만. 사구게가 아니고 사구게만이라도. 원래는 경전 전부 다를 계속 수지독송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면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녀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한다면 그 복이 저 앞의 그 재물로 그렇게 많은 삼천대천세계 그 보시한 그 복보다 사구게만이라도 수지 받아 지녀서 다른 사람이 설한 그 복이 더 많단 말이야. 더 수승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설의를 보자. 이제 설의의 이제 복덕성을 이제 설명을 해요. 함허득통선사. 복덕성이란 능소를 떠나고 시비를 끊으며 존망을 없애고 덕실도 없고 이름도 없애서 진정한 무루가 이것이란 말이야. 무루라는 흔적이 없단 말이야. 흔적이. 이 같은 복덕은 허공과 같아서 헤아리기 어려우며 상대가 끊어지고 짝할 수 없어서 응당히 다수나 상대로서 일컫지 못하리니 지금엔 이한 반대로 다만 가히 많다고 설할지언정 응당 무량무변으로서 청하지 못함이도다. 만약 능히 경을 가지고 이치를 깨달아서 무주행을 행하면, 만약 능히 경을 가지고 이치를 깨달아서 무주행을 행하면 그 짓는 바가 무심에서 나와서 행마다 낱낱이 청정함이라. 감득한 복덕이 마땅히 참답고 깨끗하고 새는 것이 없어서 마침내 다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앞에서 찬탄하며 말하되 만약 보살이 상에 주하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이 가히 헤아릴 수가 없다 하시니라. 그 다음에 부대사를 보자고. 부대사께서 부대사 삼천세계를 가득 채울 보물을 사가지고 복전을 짓더라도 단지 유류의 업을 이루는 것이라서 마침내 인천을 떠나지 않거니와 경을 가져 사구를 취하면 성인과 더불어 좋은 인연을 지으니 무위의 바다에 들고자 하며 모름지기 반야선을 탈 것이니라. 요거를 이제 훌륭한 말. 그 다음에 육조스님이 12부 가르침의 큰 뜻이 다 사구계 12부 경전 12, 경전의 모든 가르침이 큰 뜻이 다 사구게 안에 있으니 어찌하여 그러함을 아는가? 모든 경중의 사구게를 찬탄함이 곧 이 마하반야 바라밀다이시니 이로써 마하반야는 모든 부처님들의 어머니가 되는, 마하반야는 마하반야 큰 반야 지혜는 모든 부처님들의 어머니가 되는지라. 삼세 제불이 다 이 경을 의지해서 수행, 삼세 제불이 모든 부처님들이 다 이 금강경을 의지해서 수행하여 바야흐로 부처님을 이렇게 됐단 말이지. 이제 반야심경이 나오네. 반야심경에 이르되 삼세제불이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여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를 얻었다 하시니라. 스승으로부터 배우는 것을 수라하고 뜻을 이해하여 수행함을 지라 실천이라 하도다. 스스로 이해하고 스스로 행함은 자리요 남을 위해 연설함은 이타이니 공덕이 광대하여 끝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와. 그래서 야부스님이 이런 이게 사양무심덕이니라 이렇게 나오는데 일은 무심에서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거든. 사양무심덕이라. 근데 나는 이게 뭐냐면 일은 무심덕을 향하느니라 이렇게. 이 모든 것은 이 모든 그것들이 이 복짓고 하는 그것들이 뭐냐면 무심을 덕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단 말이에요. 무심을. 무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무심을 덕하기 위해서 이 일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나는 그렇게 할래요. 그 다음에 함허득통정개설이 이 경을 믿으면 무아의 이치가 드러나고 무아를 알면 마음에 다른 인연이 없으며 마음에 다른 인연이 없으면 흉정이 깨끗하여 청정함이 허공과 같고 마음이 이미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과 조사의 신통기원과 그 밖의 묘한 뜻을 전혀 얻지 못한 것을 다 이로부터 얻으리라 이렇게 나와. 야부스님, 삼천대천 세계를 채울 만한 보배를 보시하더라도 복의 인연은 인간과 천상을 떠나지 않으니 복덕이 원래 성품이 없음을 알면 복덕이 원래 성품을 없음을 알면 본지 풍광을 사는데 돈을 쓰지 않으리라 이렇게 나와요.
서리 칠보는 인간 세상에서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보시를 베푸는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 행하기 어려운 것이다 말이에요. 칠보는 인간 세상에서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보시를 베푸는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 행하기 어려운 것이다. 이제 삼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로서 보시하니 가히 어려운 것을 능히 함이로다. 그러나 보시를 행하는 것이 만약 무념진종에 개합하지 않으며 그 감득한 가보가 다만 인간과 천상에 나는 유루의 가보이거니와 만약 이경을 의지해서 복덕성의 공함을 알면 베푸는 공을 인하지 않아도 본지 풍광 우리의 본래 모습이 자연히 드러나리라. 칠보는 인간 세상에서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보시를 베푸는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 행하기 어려운 것이다. 이제 삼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로서 보시하니 가히 어려운 것을 능히 함이로다. 그러나 보시를 행하는 것이 만약 무념진종에 개합하지 않으며 그 감득한 가보가 다만 인간과 천상에 나는 유루의 가보이거니와 만약 이경을 의지해서 복덕성의 공함을 알면 베푸는 공을 인하지 않아도 본지 풍광 우리의 본래 모습이 자연히 드러나리라. 그 다음에 또 보자고요. 무슨 까닭인가 수보리야. 일체 모든 부처와 모든 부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이 모두 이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니라. 무슨 까닭인가 수보리야. 일체 모든 부처와 모든 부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이 모두 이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라. 서리 다만 이 한근의 경은 그 모양이 태허를 에워싸고 그 체가 일체에 두루했으니 부처님과 법의 현묘한 뿌리가 바로 여기에 있음이로다. 또 삼신은 법신, 보신, 하신의 부처님은 사람의 성품 가운데 다 있지만 사람의 성품 가운데 법신, 보신, 하신 다 세 가지가 다 있는데 다만 무명으로 덮여서 능히 나타나지 못하다가 이제 지혜의 부리로서 무명의 껍질을 쪼아 깨뜨리면 삼신의 부처님이 그 자리에서 나타나도 깨달으면 삼신의 부처가 한 자리에 나타난다 이 소리를. 육조스님이 차경이란 이 한글의 글을 가리킴이 아니라 요는 불성이 채로부터 용을 불성이 채로부터 용을 일으켜서 묘한 이치가 무궁함을 나타낸 것이니 반야란 곧 지혜라.
지는 방편으로 덕을 삼음이요 해는 지혜의 결단으로 작용을 삼음이니 그 모든 시간 가운데 깨달아 비추는 마음, 그게 이게 각조심이라고 이렇게 갈로를 해놨네요. 깨달아 비추는 마음이 이것이다. 일체 재불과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법이 다 깨달아 비추는 곳으로부터 나오는, 깨달아 비추는 곳으로부터 나오는 까닭에 이경으로부터 나온다고 하시니라. 이런 나와요. 야부스님 또 말하라. 이경은 어느 곳으로부터 왔는가? 수미정상이요 대해의 파도 중심이니라. 이 참 어려운 말이에요. 그 야부스님 다른 걸 그 뒤에 송을 한번 보자고. 불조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진실에서 방편을 두시니 말씀이 다 이경을 떠나지 않고 베푸셨도다. 이경의 출처를 자세히 아는가? 문득 하늘을 향해 철선을 몰고 갈지니라. 간절히 바라노니 잘못 알지 말지어다. 이 말이라. 요걸 연결해 가는데 이제 다시 들어갈게요. 야부스님이 또 말하라. 이 경은 어느 곳으로부터 왔는가? 수미정상이요 대의 파도 중심. 이 경은 어디서 왔어? 우리 마음자리, 우리 본래 청정한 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거라. 그러니까 마음, 그러니까 금강경은 어디서 나와? 그러니까 금강경을 하나 줄이 뭐야? 마음 심자라. 우리 마음 때문에 나온 거라. 서리를 보자고요. 함허득통 선사. 사람들이 단지 자식이 있으면 알고 아비 있으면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자식이 있으면 아버지가 있잖아. 아버지가 있어야 자식이 있고, 그죠? 그렇단 말이야. 근데 자식만 있는 만 알고 아버지 있는 만 알지 못한다. 비록 아비가 있으면 아나, 또는 할아버지가 있으면 알지 못하니, 모든 게 이렇게 할아버지, 아버지, 자식 이렇게 한다. 수미산의 정상과 대의 파도 중심이 어찌 할아버지의 면목이 아니고 이게 법신의 자리예요. 법신. 수미산의 정상, 이게 법신에서 보신이 나오고 보신에서 화신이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법신을 할아버지로 보면 되고 보신을 아버지로 보면 되고 화신을 자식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화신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 온갖 생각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 온갖 몸을 놔두고 있는 거지. 수미정상이여 형상이나 이름으로서 이르지 못하고 대파심이여 억연이 천차만별이로다. 억연 높이 빼어나고 아주 뛰어난 모양 한 천차여 넓고 넓어 가이었고 형상과 이름이 이르지 못함이여 높고 아득하여 더 위잡고 오르기 어렵도다. 여기에 이르러서는 부처와 부처 조사와 조사가 헤아리지 못하며 일체의 어떤 사물로도 비교할 수 없음이로다. 야부스님이 조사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불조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진실에서 방편을 두시니 말씀이 다 이경을 떠나지 않고 베푸셨도다 말이에요. 말씀이 다 이경을 떠나지 않고 베푸셨도다. 이경의 출처를 자세히 아는가? 문득 하늘을 향해 철선을 몰고 갈지니라. 간절히 바라노니 잘못 알지 말지어다 이러면서 부촉을 하시죠. 스리 큰일 깨달음을 몰로 깨달음을 이제 큰일이란 말이에요. 우리한테 제일 큰일이 뭐예요? 깨달음이죠. 큰일 깨달음을 몰로 얻어 마치고는 재 묻은 머리와 흙 묻은 얼굴로 이렇게 와서 마른 나무들을 적시기 위하여 감로를 뿌리니 이 보살님들이란 말이에요. 그 방울방울이 다 이경으로부터 나온다면 깨닫고 나서 재 묻은 머리와 흙 묻은 얼굴로 이렇게 우리들 곁에 와서 이경을 설해주는 거지. 방울방울 다 이경으로부터 나온다. 이경을 출처를 알고 나면 저 방초 운동을 향해 거닐지니라. 간절히 잘못 알을 거리며 무슨 잘못 알 것이 이르리요 있으리요. 구름이 없으면 산봉우리가 드러나고 번뇌가 없으면 원래 번뇌를 다 우리가 멈추면 우리 본래 면목이 드러나고 달이 있으면 파도 중심에 달이 있으면 파도 중심에 떨어지도다. 달이 있으면 파심에 떨어지며 하늘에는 그 빛이 쉬지 않으며 하늘에는 그 빛이 쉬지 않고 그 다음에 그게 파도 계속 빛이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구름이 없으면 산봉우리가 드러나며 그 펴고 거두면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 펴고 거두면 늘 있는 일이라. 한마디로 우리는 맨날 중생이 됐든 부처가 됐든 그 펴고 요거 책 보살님은 책 있잖아요. 여기 체크를 해. 그 펴고 거두면 늘 있는 일이로다. 우리가 하는 일이 맨날 펼쳤다 거뒀다 펼쳤다 거뒀다 하는 그 일이다 이 말이에요. 또 넘어가자고요. 본문을 보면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라 하는 것도 그 불법이 아니니라. 집착하지 말라고 맨날 부처님 이렇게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라 하는 것도 그 불법이 아니니라. 서리 참된 성품은 연기에 걸리지 않으니 경이 능히 불법을 출생하며 연기가 참된 성품에 걸리지 않으니 불법이 곧 불법이 아니로다. 불법이 곧 불법이 아니로다. 집착하지 말라는 소리겠죠. 육조스님 여기에서 말한 일체의 문자 장구가 표식과 같고 손가락과 같으니 표식과 손가락은 그림자나 메아리의 뜻이다.
표식을 의지해서 사물을 취하고 손가락을 의지하여 달을 보는 것이니, 손가락을 의지해서 우리가 달을 보는 거예요. 달이 뭐예요? 우리 마음이란 말이에요. 달. 우리가 결국 이 말을 설명을 하자면 결국은 우리가 불교 공부를 해서 궁극적으로 바라는 것은 뭐냐면 마음을 요달하기 위해 거든. 그러니까 모든 부처님의 경전은 뭐냐면 마음을 가리키고 있는 거잖아요. 마음을. 내가 그 마음을 탁 보는 순간에 이 손가락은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 전부 다가 마음을 보라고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말이에요. 손가락 의지하여 달을 보는 것이니 달은 이 손가락이요. 달은 이 손가락이 아니란 말이지. 손가락은 그냥 달을 보라고 가리키는 그 방편이란 말이야. 표식은 이 사물이 아닌 것이단 말이야. 표식은 이 사물이 아닌 것이다. 다만 경을 의지해서 법을 취하는 고로 경은 곧 이 법이 아닌, 경은 곧 진리가 아니지. 예. 그 딱 보는 게 진리란 말이야. 깨달아. 그것이어서 경문은 육안으로 볼 수 있지만 법은 혜안이라야 볼 수 있도단 말이야. 만약 혜안이 없는 자는 다만 그 경만 보고 경만 그 법은 경만 보고 경만 계속 새기고 실질적으로 우리 당체 꼭 봐야 하는 그 마음은 못 보고 있단 말이에요. 마음은 언제리 만들고 그 마음을 탁 꼭 집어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걸 못 보고 계속 글자만 따라가고 있다 소리를. 만약 그 법을 보지 못하면 곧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함이니 이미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마침내 불도를 이루지 못하리라. 야부성님, 능히 당가자를 가지고 너희 선호로와 바꾸다던 말이지. 너 당가자를 내가 참 좋은 걸 가지고 있는데 선호로 호로하고 바꾸고 있단 말이지. 그 좋은 거를 가지고 다 제대로 못 쓰고 있다 이 소리겠지. 설이 불법이여 저 당가자와 같고 비불법이여 저 선호로와 같도다. 불이 불이 아니고 법이 법이 아님이여. 당가자를 가지고 선호로와 바꾼과 같거니와 다시 당가 이런 꼭지까지 달고 선호로는 뿌리까지 선 것을 알지니라. 야부스님이 불법이 법이 아님이여 불법이 법이 아니 불법 막는데 이제 이 말 불법이 법이 아님이여 능히 놓아두기도 하고 능히 뺏기도 함이라. 자, 이거를 한마디로 하면 자유자재. 놓아두기도 하고 거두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도다. 이렇게 자유자재. 미간에 항상 백호강을 놓고는 부처님들이 그래. 미강에서 부처님 보면 여기 그 제3의 눈이 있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지혜안이라 해야. 미간에 항상 백호강을 놓거늘 어리석은 이는 오히려 보살에게 묻도단 말. 어리석은 이는 오히려 보살에게 묻는단 말이에요. 설이 좌로 가고 우로 가고 능히 모나기도 하고 둥글기도 하도다. 백로가 눈 속에, 백로가 하얗죠. 눈 속에 서서나 같은 색이 아니요. 백로 색깔하고 눈 색깔하고는 다르잖아요. 백로가 눈 속에 서서나 같은 색이 아니요. 곤륜이 코끼리를 타니 조금 비슷하도다. 사람이 다 이제부터 자꾸 나와. 사람이 다 한상의 눈썹이 있어서 전부 다 가지고, 한상의 미간에 백호강을 전부 다가 이 해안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 광명을 놓고 있는데, 자기가 광명을 놓고 있는 줄 모르고 있죠. 그죠? 있어서 한상의 미간에 백호강을 놓음이로다. 백호강을 놓음이여. 본래 다 이루었는, 본래 자기가 다 갖추고 있어. 광명도 비추고 해안도 다 갖추고 있는데 어찌 모름지기 밖을 향해 부지를 그러니까 근데 그 지혜라든지 이런 거를 어딘가에 얻을 수 있을 거라. 그 자기가 다 가지고 있어. 지금 자기가 쓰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선종에서는 계속 너가 쓰고 있잖아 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가 지금 모든 걸 갖추고 쓰고 있잖아 지금. 근데 너 왜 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저도 그것까지 쓰고 있어요. 원래부터 그것까지 쓰고 있더라고. 어느 날 보니까. 우리에게 좀 공부하시는 건강 공부 보살님들도 본인이 그 신통방통하고 쓰고 있는 줄을 쓰고 있어. 내가 볼 때는. 그거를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내가 그걸 쓰고 있는 줄을 모르고 있는 거지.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내가 그 신통방통한 것을 맨날 가지고 쓰고 있구나. 왜 그렇지? 그 이치를 한번 알아보시라고 공부를 해요. 종경스님이 삼천세계에 가득한 보물로서 재물 보시하는 것은 다함이 있거니와 게송으로 사구를 선설하는 법보시는 다함이 없음이니 지혜광명을 발해서 여래의 묘한 도리를 흘러내미로다. 이 까닭에 덕의 수성함을 드날려서 성의 공함을 요달하고 모든 부처님의 본원에 사무치면 일경의 안목을 활연히 열게 하시니 사구의 친절함을 도리어 보는가? 참된 성품이 훤히 밝아서 반야를 의지하니 수고롭게 손가락을 퉁기지 않고도 보리를 정득하도다. 이걸 일초적임 내려지라 그래요. 다시 한번 보세요. 참된 성품이, 우리의 참된 성품이 훤히 밝아가 있는 거예요. 반야를 의지하니 수고롭게 손가락을 퉁기지 않고도 보리를 정득하는 거예요. 한 생각 탁 알아차리는 순간, 그걸 깨닫던데 알아차리는 순간에 부처 보리를 정득한다. 자, 한가 칠보로서 삼천세계에 보시하기보다, 칠보로서 삼천세계에 보시하기보다 사구를 친히 들으면, 금강경 사구를 친히 들으면 상근을 요달하단 말이지. 무량금내의 모든 부처님과 조사께서는 이로부터 열반을 문을 뛰어넘으셨도다. 다 이렇게 사구와 금강경을 통해서 이 사바세계의 괴로움의 세상, 차은의 세상에서 피안의 세상으로 넘어갔단 말이지. 성자의 성자가 된 거잖아. 그죠? 우리 보살님들이나 처사님들 모든 이 불자님들이 금방 이걸 잘 알아서 금방 탁 깨닫는 순간에 이 고생 끝 행복 시작으로 넘어가. 차안에서 피안으로 넘어간단 말이야. 반야바라밀, 바라밀을 한단 말이야. 도피안. 설이 아무도 한가 칠보를 가지고 삼천세계의 보시 하나, 이는 인간과 천상의 유류인이 되거니야. 사구를 친히 듣고 상근을 요달하면 마땅히 무여의 열반을 증득하리라. 청정하고 무여한 대열반이여 불조가 다 사구로 인해서 증득하셨다고. 그 부처님들이 모든 불조가 다 이 금강경 사국에 이것으로 인해서 부처가 되셨다. 딱 불조가 다 사구로 인해서 증득, 착 별표 치나라고. 그 오늘은 요게 이제 그래가지고 8분까지 마쳤지요. 그죠? 여러 가지 여기 딱 아까 전에 같이 연결하면 1시간 20분이 그런데 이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올려야 되겠네. 그 이게 건강, 그러니까 왜 스님이 이게 사족을 붙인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 계속 하던 말이고 하던 말이고 그런데 불교가 무엇인가 이렇게 나중에 되면 선사들이나 이렇게 공부하시는 수행자들이 그냥 경전을 보고 계속 뭘 이렇게 바깥 경계를 쫓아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왜 이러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 분을 맹목적으로 막 쫓아다니고 그분에게서 뭐를 구하려 하고 돌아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왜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 분이 왜 부처님인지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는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들이 왜 이렇게 많은 84,000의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거를 하나로 요약을 하는 게 그게 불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왜 84,000의 경전을 말씀을 하셨을까? 그게 뭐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우리들에게 그 자기를 찬탄하고 맨날 축제를 지내주고 뭐 먹을 걸 올리고 절하고 이러라고 그 84,000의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냐면 나처럼 되라는 거겠죠. 석가모니 부처님이 나도 너희들 같은 중생이었던 적이 있는데, 근데 내가 그걸 벗어났다 이거야. 내가 중생을 벗어나가지고 엄청 편안한 부처가 되었단 말이지. 그게 중생이 바로 부처가 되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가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시냐 그러면, 너희도 내가 지금 이렇게 나도 너희들 그래서 이렇게 왔으니까 너희도 내 말을 등불 삼아가지고, 그러니까 법등명 자등명이다. 자등명 법등명이잖아요. 내 말을 등불 삼아가지고 너희 스스로의 등불을 밝혀라는 거야. 너희들이 이 부처가 되라. 이게 그 불법의 적적대의란 말이죠. 적적대의. 그런데 그 부처님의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마음을 깨달아가 요달해야 되는데 그거는 안 하고 부처님이 이 짧은 100년세가 짧은 시간 속에 언제 84,000 경전을 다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하겠어요. 그거 하나 책 잡고 그 막 연구하고 이러지 말아라. 연구하고 그런 걸 세월 보내지 말라는 거야. 그거를 내 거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모두. 그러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하도 답답하니까 금강경의 모든 불법의 핵심이 다 있으니까 이 금강경 하나만 제대로 사구게말도 계속 하고 그렇게 해서 깨달아라. 이 말 깨달아. 아시겠습니까? 불교 공부는 뭐냐? 깨달아서 내가 부처가 되는 게 그것이지. 내가 깨달아가 부처가 되기 위해서 불교가 있는 것이지, 계속 누군가한테 계속 와가지고 절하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불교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나중에 가면 오가에 보면 우리가 깨달아 가지고 내가 부처가 될 때, 부처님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은혜를 갚는 것이 되는 거거든. 괜히 뭐 갖다 주고 뭐 빌고 일하는 것으로 가지고 세월을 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처님의 경전을 공부해서 내가 부처가 되는 순간에 모든 부처님, 재벌보살님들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다 하고 부지런히 공부를 지어서 꼭 3년 안에 견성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 있나요? 질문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남은 시간 성불하십시오.